자, 보겠습니다. 우리 유리함수는 y는 13번이고요. Cx 더하기 d에 ax 더하기 b, 이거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으로 ad-bc는 0이 아니라고 하고 c가 0이 아님을 밝혀달래. 근데 이걸 어떻게 밝혀달라 했냐면 첫 번째, 야, c가 0이 되면 어떻게 되니? 이걸 먼저 보여달라는 거야. C가 0이고 ad-bc가 0이 아니라면 얘네들이 과연 유리함수의 정의가 되는가? 그럼 봅시다. C가 0이라고 하는 조건의 1번의 케이스에 따라 c를 0을 한번 넣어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니? d분의 ax 플러스 b 됐지. 그럼 이 d를 양쪽의 항에 그대로 나누기를 진행해 볼게요. D분의 a의 x 플러스 d분의 b. 무슨 함수가 됐니?
1차.
1차 함수가 됐죠. 1차 함수는 유리함수가 돼, 안 돼? 유리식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유리함수를 정의하는 데 있어서 c가 0이 되는 걸 빼야 된다 이 말인 거예요. 왜? C가 0이면 무조건 1차 함수가 나올 거라서. 분모에 1차라고 만들어주는 그 차수의 수식이 있어야지만 유리식, 분수꼴을 정의할 수 있는데 이 c가 0에 됨에 따라 c가 사라지면 상수항밖에 안 남으니까 상수항은 나눠주게 된다면 유리함수가 아닌 1차 함수, 다항함수가 나오니까 안 된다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반대로 c가 0이 아닌데 ad-bc가 0이라는 조건이 되면 과연 어떻게 되는가? 그럼 이 친구를 말하기 위해 무엇을 갖고 올 거냐면 요놈의 함수가 변수 덩어리지만 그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한 과정의 형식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어떻게 된다? Y는 현재 cx 더하기 d라고 하는 분모의 모양은 그대로 두되 이 뒤쪽에 있는 y는 점근선을 알아보는 건 x의 계수, x의 계수 그 분모 분자 걸 그대로 갖고 오면 된다 했죠? 얼마 나와? c분의 a 나오네? 그리고 여기 올라가는 수치는 뭐가 되는 거다? 여기가 0이 되는 값을 x에다 집어넣으면 된다고 했죠? 그럼 얘가 0이 되는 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C분의 D.
마이너스 c분의 d를 그대로 여기다 넣어.
마이너스
A 곱하기 마이너스 c분의 d 플러스 b 요렇게. 그럼 요 동그라미에 올라가는 자리는 마이너스 c분의 ad 플러스 b. 자, 이 동그라미 한 걸 한 번 더 여기 갖고 와볼게. 마이너스 c분의 ad 플러스 b 이거의 값이, 자, 여기 봐봐. 얘 bc 넘기면 ad는 bc가 됐죠? 그리고 양변에 c를 나눠봐. B는 c분의 ad. 어때? B는 c분의 ad. 그럼 얘가 얼마가 돼? 0이 되네? 얘가 0이래. 얘가 0이면 어떻게 돼? 사라지네? 그러면 y는 뭐가 돼?
C분의
c분의 a. 이 c분의 a는 무슨 의미를 갖고 있어? 상수함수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럼 상수함수는 유리함수가 돼, 안 돼? 안 되니까 얘도 빼야지만 정의가 된다라는 말을 해줄 수가 있는 거야.